뭐 국방부 장관님 많이 힘드시죠?
예, 괜찮습니다. 예.
예. 저는 많이 힘듭니다. 좀 부끄러워서 많이 힘듭니다. 그 나라 지키러 간 젊은 청년이 그렇게 허망하게 죽었는데 어떻게 안 부끄럽습니까? 그리고 그 청년이 왜 죽었는지도 밝혀지지도 않아서 부끄럽고요. 일국의 장관이라고 하시는 분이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서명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듣는 것도 괴롭고 부끄럽습니다. 그리고 전직 검사 입장으로 봤을 때 해병대 전 수사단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이 청구된 것이 많이 부끄럽습니다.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해병대원 사망 사고 그 이후에 어, 그 <clears throat> 수사단장에게 가해졌던 그, 그 행태들 때부터 사실은 <clears throat> 과연 내가 생각하는 정치를 할 수 있는가라고 생각을 했고요. 어, 그리고 지금 정치인이나 국회의원들이 헌법을 너무 우습게 여기는 것 같아서 사실은 그게 주는 아니었습니다만은 그 헌법상의 제도라는 걸 그렇게 우습게 여기는 거나, 그리고 좀 심하게 이야기하면 고작 이재명 대표 잡겠다고 헌법상의 제도를 그렇게 우습게 여기는 건 저는 결단코 반대합니다. 이 체포동의안 제도는 십칠 세기 초에 제임스 일 세 때 의회가 절대 왕정을 상대해서 첫 번째로 거둔 승리, 그 기념비적인 그런 일인 겁니다. 그런 제도입니다. 그 제도를 고작 이재명 잡겠다고 보수주의 정당에서 그렇게 우습게 여기는 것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